안녕, 수공쌤입니다. 자, 이 문제 해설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이거 해설하기 전에 별 3개를 더하면 3개가 되지. 별 3개, 그쵸? 별 3개 똑같은 거를 3번 더하면 3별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똑같은 거를 3번을 곱하면 이게 거듭제곱의 정의지. 똑같은 거 별을 몇 번 곱했다? 3번 곱했다. 이렇게 해서 별 3승 되죠. 똑같은 걸 더하면 3별, 똑같은 거를 곱하면 별 3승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 주어진 문제를 보면 지금 똑같은 2의 6승, 똑같은 별을 몇 번 더했어? 4번 더했어. 똑같은 별을 4번 더했으니까 4별 돼야지. 그지? 지금 이제 별이 2의 6승인 거지. 별을 4번 더했다. 그 다음 얘는 뭐야? 똑같이 9의 3승이란 별을 3번 더했다. 아, 여기 지금 점은 이제 곱셈이랑 같은 뜻입니다. 이렇게 곱셈 이렇게 4개. 그 다음에 얘는 3개 이런 의미야. 자, 그 다음 여기 곱하기 되어 있고 어때요? 똑같은 거를 4번 더했으니까 4개가 될 거야. 뭐가? 4의 제곱이라는 놈이. 그 다음 여기는 곱했네. 3의 3승이라는 별. 똑같은 놈을 지금 몇 번 곱했어? 3번 곱했으니까 별의 3승이 돼야지. 됐죠? 자, 그럼 얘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8승이 될 것이고, 자, 얘는 3의 제곱의 3승이네. 3의 제곱이 9인데 그거를 다시 3승 했으니까 3의 6승, 3의 7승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에 요거 뭐야? 4에다 4의 제곱 곱했으니까 4의 3승인데 4의 3승이라는 것 자체가 제곱의 3승이니까 2의 6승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3, 3은 9, 3의 9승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약분을 해주면 됩니다. 곱하기니까 여기 7개가 사라지고 여기 2개 살아남겠지. 그 다음 여기는 6개가 사라지고 2개가 살아남겠지. 자, 그래서 이게 뭐가 돼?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. 그래서 36이 답이 되겠습니다.